안녕하세요. 이 주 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난주에 항저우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구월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구십 일 정도 남았는데요. 이번에 디 백 관련 행사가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사진은 e스포츠 경기장과 수영장이고요. 항저우는 알리바바로 유명한 도시죠. 베이징에 살다가 다른 도시로 가보면 베이징 빼고 다 예쁘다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는데요. 항저우도 도시 자체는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아시안게임을 기회로 항저우 여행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지난 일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시진핑 주석, 중국의 외교라인 일, 이인자인 왕이 공산당 중앙정치국 위원, 친강 외교부 장관을 만났습니다. 국무장관은 미국 대통령 유고 시 권한대행 사 위에 해당하는 자리입니다. 부통령이 허울만 좋은 자리라면 국무장관은 사실상 이인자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막강한 자리입니다. 중화권에서는 이런 점을 반영해서 국무장관이 아니라 국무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블링컨의 이번 방중은 작년 시월 시진핑 집권 삼 기 시작 이후 가장 고위급 미국 관리가 중국에 온 거고요. 미국 국무장관으로서는 이천십팔 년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마이크 폼페이오 이후 오 년 만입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일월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로는 처음입니다. 이것만 봐도 상당히 의미가 있죠. 가장 큰 이벤트는 역시 시진핑 주석을 만난 걸 거고요. 미국의 국무장관쯤 되면 어느 나라에 가도 국가수반을 만나는 게 보통이고요. 이전 폼페이오나 그 전에 틸러슨 장관도 다 시진핑을 만났습니다. 이번에도 만날 걸로 예상은 했는데 혹시라도 안 만난다면 그건 진짜 미중관계가 파국이다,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었습니다. 블링컨이 시진핑을 만나는데 자리 배치가 관심을 끌었습니다. 오른쪽 위에 사진인데요. 양국의 외교 라인이 마주보고 시 주석은 가운데 상석에 앉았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신이 났습니다. 점잖은 매체들은 미국이 중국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분석했고요. 일각에서는 시 주석이 블링컨을 지도했다, 이런 평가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을 대화가 끝나자마자 중국이 먼저 공개했는데요. 거기에는 중국이 가장 강조하는 하나의 중국, 그리고 미국이 대만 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 이걸 블링컨이 말했다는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블링컨은 방중 성과를 정리하는 기자회견에서도 미국은 하나의 중국과 대만 독립 지지 않는다, 이 얘기를 몇 차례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또 중국과 모든 무역과 투자를 분리하고 중단하는 건 재앙이 될 거다, 이렇게 듣기 좋은 말도 많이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미국이 상당히 접고 들어간 걸로 보이죠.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이 연표는 최근 오 년 동안 미중 갈등 흐름을 정리한 겁니다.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요, 중국이 미국을 공격한 것보다 미국이 중국을 때린 게 훨씬 많습니다. 굵직한 건들만 정리한 거긴 한데요. 다시 블링컨으로 돌아가서 저는 블링컨이 이렇게 적어준 건 중국에 명분을 주고 미국은 실리를 챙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작년 십일월 발리 정상회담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중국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하나의 중국을 인정했다, 이걸 가장 크게 선전했습니다.
미국은 충돌을 막자는 데 합의했다. 이걸 성과로 내세웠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두 나라는 발리 정상회담 합의를 이행하기로 하-, 다시 합의했다. 이걸 가장 성과에 가장 처음에 내세웠습니다. 지난 이월 정찰풍선 사태에 사월에는 중국의 대만 포위까지 군사적 충돌 가능성이 고조됐는데 이런 긴장을 완화하기로 한 거죠. 또 오는 십일월 미국 샌프란시스코 에이펙 정상회의를 전후해서 시 주석이 미국에 가서 바이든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는 걸 이번에 블링컨이 논의했을 걸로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시진핑 바이든 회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화상으로, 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제삼국 인도네시아 발리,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올해 십일월에는 미국, 이렇게 거리를 점점 좁혀가면서 회담을 하게 되는 셈입니다. 미국은 이렇게 중국과의 긴장을 줄이면 전쟁 리스크를 줄인다는 점이 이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후변화나 펜타닐 같은 마약 문제 같은 거에서 중국의 협조를 얻어낼 수도 있고요. 그런데 바이든 입장에선 내년 재선을 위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서 중국과 관계를 개선하려는 모습을 보이면 선거에선 불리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바로 어제 바이든 대통령이 시 주석을 다소 뜬금없이 독재자라고 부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유화 메시지를 보내는 건 앞서 말씀드린 이득들이 있고요. 또 여기부터는 제 생각인데요. 중국 이슈가 미국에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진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중국이 미국에게 중요 이슈라는 건 중국이 그만큼 미국을 빨리 따라잡고 역전해서 패권국이 될 수 있다. 이걸 경계하기 때문인데요. 여기 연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견제 조치를 통해서 중국의 손발을 묶어놓기도 했고, 또 중국 정치나 경제 상황이 중국이 미국을 영원히 따라잡을 수 없다는 전망이 나올 정도로 취약해졌다. 미국 입장에서 보기엔 만만해졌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쟁의 리스크만 적절히 관리해주는 방향으로 전략을 수정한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중국의 이인자인 리창 국무원 총리는 공교롭게도 블링컨이 중국에 온 시점에 유럽에 갔습니다. 이인자 올라선 이후 첫 해외 순방인데 목적지가 중국에 대한 경제적 의존도가 높은 독일과 프랑스입니다. 미국과 유럽, 대서양 동맹의 균열을 노린다, 이런 좀 거창한 해석도 있었는데 그런 의도가 없지는 않을 것 같고요. 독일은 최근 내놓은 국가안보 전략에서 중국을 경쟁자이자 동시에 위기 해결을 위한 파트너로 규정했습니다. 또 프랑스는 리창 총리가 방문한 기간에 새로운 글로벌 금융협정 엔지에프피 정상회의를 엽니다. 이 협정은 미국 중심 국제금융질서에 대응해서 새로운 규칙을 세워보자, 이런 의도로 프랑스가 주도해서 만든 협정인데요. 여기에 리창이 참여한다는 것 자체도 메시지가 있겠죠. 그런데 제가 이번 리창의 해외 순방에서 가장 인상 깊게 본 멘트는 오른쪽 사진에서 독일 기업인들을 만났을 때 한 멘트인데요. 리스크를 가장 잘 알고 가장 잘 회피하는 건 기업이다. 위험관리 주도권을 정부에서 기업으로 돌려줘야 한다는 발언이었습니다. 뭐 일 차적으로는 물론 미국이나 유럽이나 여러 국가들이 중국을 de-risking의 대상으로 규정하는 데 대해서 정부가 나서지 말고 기업 하고 싶은 대로 좀 놔둬라. 기업이 중국에다 투자 좀 하게 좀 해달라. 이런 뜻일 겁니다. 그런데 저는 공산주의 국가의 넘버 투쯤 되는 정치인이 기업의 본질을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하는 게 좀 더 놀라웠습니다. 한국 정치인이나 관료가 뭐 기업이 리스크 관리든 뭐든 가장 잘 안다 이렇게 얘기한 사례는 저는 거의 못 봤거든요.
이제 경제 얘기를 좀 해보면요. 인민은행이 결국 열 달 만에 기준금리를 내렸습니다. 그저께 중국 특유의 기준금리인 대출우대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씩 내렸는데요. 일반적인 대출 기준인 일 년 만기는 연 삼 점 오오 퍼센트, 주택담보대출 기준인 오 년 만기는 연 사 점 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작년에는 일 년 만기를 일월과 팔월, 오 년 만기를 일월, 오월, 팔월 이렇게 내렸는데 올해는 처음입니다. 금리를 내린다는 건 돈값이 싸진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경제 주체들이 돈을 더 많이 빌려서 투자도 하고 하면서 경제가 살아나기를 기대하는 건데 주가가 내리고 있습니다. 인민은행이 지난 십삼 일에 칠 일물 역레포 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내렸고요. 또 십오 일에는 일 년 만기 중기유동성 지원 창구 엠엘에프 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내렸을 때 당시에는 주가가 올랐습니다. 정작 기준금리를 내린 화요일과 수요일 어제 모두 증시가 약세였습니다. 특히 홍콩 증시는 이틀 연속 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이건 금리 인하폭이 너무 작다. 그리고 금리를 내려봐야 효과가 없다. 이런 분석이 크기 때문인 걸로 보입니다. 먼저 금리 인하폭을 보면 일 년 만기 엘피알은 앞서 얘기한 역레포와 엠엘에프 같은 정책금리를 따라가니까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인하가 예상됐는데 오 년 만기는 부동산 시장 상황을 보면 그래도 영 점 일오 내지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는 내려야 한다는 관측 내지는 기대가 있었는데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에 그친 겁니다. 이것 때문인지 홍콩 증시에서 본토 부동산 업체들로 구성된 항생 내지 부동산 지수가 화요일에 거의 사 퍼센트, 어제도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또 중국이 시중 유동성이 많아도 이게 실물로 흐르지 않고 그래서 금리를 내려도 효과가 나지 않는 유동성 함정 상태라는 말씀을 몇 번 드렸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중국 증권사인 중운극제의 쉬가오 이코노미스트가 이런 분석을 했습니다. 중국은 금리를 내리면 부동산 개발업체와 엘지에프브이, 이게 지방정부의 인프라 투자를 담당하는 지방정부 융자기구인데요. 이렇게 두 경제주체가 돈을 빌리기가 쉬워지고 그래서 부동산과 인프라로 경제가 살아나는 구조다. 그런데 각종 규제에다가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이 두 주체가 돈을 빌리기 자체가 어려워졌다. 그러니까 금리를 내려도 경기 부양 효과가 크지 않다. 이런 설명입니다. 중국 국무원이나 발전개혁위원회 이런 경제 담당 조직들은 곧 부양책을 내놓을 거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는데 아직 구체적인 걸 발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도 시 주석의 최종 승인까지 거쳐야 하기 때문이고 그래서 다음 달 시 주석 포함한 일곱 명 이하는 중앙정치국 상무위원 회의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 표는 각국의 기준금리를 정리한 겁니다. 기준금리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대체 뭐가 기준금리인가 저도 궁금해서 만들어봤습니다. 한국은 칠 일 만기 환매조건부 채권 알피금리를 기준금리로 씁니다. 한국이 참 간단하고요. 미국은 상단과 하단이 있는데 하단은 한국처럼 알피고요. 상단은 중앙은행인 페드의 초과지급 준비금 금리입니다. 지금 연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인데 그동안 열 번 연속 올리다가 최근에 동결했죠. 그래서 인민은행이 이제서야 금리를 내릴 수 있는 여지가 생긴 측면도 있습니다. 유럽 이씨비는 더 복잡한데요. 이씨비가 은행들에 대출해주는 칠 일짜리가 주된 금리고요. 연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일 일짜리 대출금리도 쓰고요. 또 은행이 이씨비에 예금하는 금리도 기준금리라고 합니다. 미국의 페드는 동결했는데 이씨비는 최근에 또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습니다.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일본도 단기가 있고 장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기준금리는 변동폭이 있는데 상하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작년 십이월에 확대했습니다. 이건 사실상의 금리 인상이라고 해석이 됐습니다. 중국은 예전에는 한국처럼 알피금리를 쓰다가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엘피알로 바꿨습니다. 시중금리가 알피금리랑 따로 놀아서 현실화한 거고요. 또 중국은 이걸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단위로 미세 조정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장점으로 내세웁니다. 이제 중국 경제 관련해서 정리를 하자면 경기는 하강하고 있는데 지도부는 여전히 신중 모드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긍정적으로 본다면 부동산 문제, 좀비 기업 문제, 부채 문제 이런 걸 해결한다. 이런 생각에 아주 세게 구조조정을 하려는 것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